합격 다 드리는 균쌤입니다. 제9강 필터. 우리가 입력한 자료에 원하는 값만 추출하고자 한다면 필터라는 기능을 활용하면 되는데요. 이 기능은 데이터 리본 메뉴에 자동 필터와 고급 필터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기능 중 기능은 조금 복잡하지만 기본적인 개념을 이해하기 쉬운 고급 필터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계신 화면은 컴활 2급의 고급 필터에 해당하는 예제입니다. 이것의 1번 문제를 보면서 필터에 해당하는 기능이 뭔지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만약 지연 여부가 적합인 값들을 고급 필터를 통해서 검색하고 싶어요. 그런데 조건은 여기에다 한번 입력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그에 해당하는 결과는 B20셀에다가 적합에 해당하는 값들만 넣어보려고 해요. 그럼 이런 것들을 미리 눈으로만 한번 계산해보면 지연 여부 적합인 자료가 누가 있습니까? 이다오와 그리고 밑에 나와 있는 김달심, 이 두 친구의 값이 바로 B20셀에 이렇게 들어올 수 있도록 컴퓨터에게 명령을 한번 줘볼게요. 그러기 위해서 먼저 필터를 만들어야 하거든요. 이 문제에서의 필터는 지연 여부가 적합이니까 여기에 대한 지연 여부를 이렇게 적어주고요. 그리고 아래쪽엔 적합이라는 값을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런 다음 원본에 해당하는 영역을 잡고 데이터의 고급 필터를 눌러서 여기에 나와 있는 결과에 해당하는 부분에 B20셀로 추출될 수 있도록 다른 장소에 복사, 그리고 목록 범위는 방금 우리가 잡은 범위가 잘 들어왔는지 확인 한번 해보고 조건의 범위는 우리가 넣었던 이 조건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복사의 위치는 B20셀을 찍어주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자, 우리가 아까 생각했던 것처럼 농촌지원 대상자에서 지원 여부가 적합인 자료들만 이렇게 추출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고급 필터예요. 자료를 조건에 맞게끔 필터하는 기능을 뜻하죠. 방금 보셨던 이 고급 필터의 대화 상자를 조금 더 깊이 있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결과를 현재 위치에 필터할 수도 있고 다른 장소에 복사할 수도 있다. 이 선택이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만약 현재 위치에 필터하면 이것도 활성화가 안 돼서 클릭이 안 되고요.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면 여기 결과 좀 보세요. 이렇게 됩니다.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 값들은 숨긴 처리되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다시 필터를 지우기 해서 다시 한번 요창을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목록의 범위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본의 범위를 말하는 거고, 조건의 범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조건의 범위, 그리고 복사 위치는 다른 장소에 복사를 했을 때 어디에서부터 표가 시작될 건지 이러한 것들을 결정해 주는 거예요. 만약 이 결과가 동일한 레코드가 있다, 그걸 하나만 출력하겠다 라고 한다면 얘를 체크하시면 되는데요. 이걸 잠깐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기 지원 여부를 이만큼에다가 복사를 해놓고 이만큼 영역을 잡고 데이터 고급 필터 해볼게요.
그리고 다른 장소에 복사를 하고 조건 없이 복사 위치만을 여기를 놓고 확인을 누르면 본래는 지연 여부에 해당하는 이 값이 다 여기에 드러나야 하거든요. 그런데 동일한 레코드 하나만을 체크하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동일한 자료도 추출할 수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또 이 필터는 숨김 처리되어 있는 자료들도 필터가 되는데요. 이것도 잠시 보여드릴게요. 제가 5행부터 9행까지의 자료를 마우스 오른쪽으로 숨기기 처리했어요. 그런 다음 영역을 잡고 데이터 고급 필터 가서 다른 장소에 복사하고 조건의 범위로 요만큼, 그 다음에 복사 위치를 여기로 잡고 확인을 누르면 이다오와 김홍삼에 대한 정보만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김달심이 추출되었죠. 즉 숨긴 자료도 추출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되고 있는 이 고급 필터에는 다양한 조건을 집어넣을 수 있는데요. 잠시 한번 보시면 이상의 기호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이하, 초과, 미만 이러한 기호들을 지원하니까요. 요거 잘 알아두시는데, 실기에서 말씀 들으셨겠지만 기호를 먼저 써야 된다라는 주의사항이 있긴 하지만 이것은 필기에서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찾기에서 배웠던 와일드카드를 여기에서 이용할 수 있어요. 제가 예제에는 별만 잔뜩 넣어놨는데 물음표도 와일드카드죠. 그래서 시작하는 글자, 끝나는 글자, 포함하는 글자, 그리고 물음표 A라고 한다면 A로 끝나는 두 글자, 뭐 이런 기호들을 넣을 수 있고요. 만약 와일드카드 자체를 검색하고자 한다면 와일드카드 앞에 물결 붙이는 거, 요것도 기억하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같지 않다 부호는 원래 수학식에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죠. 하지만 키보드에는 이 기호가 없기 때문에 컴퓨터에서 같지 않다 기호는 작다 크다라는 이 기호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으면 4가 아니다는 뜻이고요. 만약 별 A 별이라고 하면 A를 포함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같지 않다라는 기호를 넣으면 A를 포함하지 않는다라는 부정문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또 조건이 여러 개 있는 경우에 AND 연산과 OR 연산을 지원하는데요. 예를 들어 이름이 홍이 포함되면서 농지가 200평 이상인 자료를 검색하고 싶어요. 그럼 중간에 되면서라는 말로 연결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이 되면서라는 말은 이면서와 같은 뜻이기 때문에 얘는 AND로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AND의 조건을 적을 땐 지금 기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일단 사용하고자 하는 필드를 먼저 나열을 하고 그 다음에 이 필드에 해당하는 조건을 여기다 써주고 그리고 나머지 조건을 같은 줄에다가 이렇게 적어주셔야 합니다. 만약 OR로 연결되는 조건을 처리하고 싶다면 이렇게 필드를 나열하는 것까지 똑같고요. 조건을 집어넣는 것까지 똑같은데 나머지 조건을 다른 줄에다가 반드시 엇갈려서 넣어줘야 한다는 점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그러면 제가 이 내용을 직접 여기 화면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이름이 홍이 포함되면서 농지가 200평 이상이다. 이 중에 필드는 이름과 농지가 되겠어요. 얘네들을 먼저 복사해서 저는 다시 쓰지 않도록 할게요. 그런 다음 이름에 해당하는 값에 홍이 포함된다라는 걸 표현하려면 별, 홍, 별 이렇게 적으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나머지 200평 이상이라는 값은 크거나 같다 200이라고 적으면 되는데 평이라는 글자는 적지 않으셔도 됩니다. 실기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 조건을 어디에다 적느냐에 따라 and로 처리가 되는지 or로 처리가 되는지가 갈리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and라면 이 줄에, or라면 이 줄에 적으셔야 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되면서이니까 얘를 and로 해석해서 이곳에다 적으셔야 된다 이거예요. 이런 다음에 영역을 잡고 데이터, 고급 필터, 다른 장소의 복사, 조건의 범위로는 여기, 그리고 복사의 위치로는 여기를 찍고 확인 한번 눌러 볼 텐데요. 홍이 포함되면서 200평 이상인 자료는 일단 홍 포함되는 황비홍, 홍삼인, 김홍삼이 있겠지만 이 중에 200평 이상인 자료는 바로 황비홍과 김홍삼밖에 없으니 이 두 개의 레코드만 이렇게 나와야 된다 이거예요. 하지만 만약 이 조건이 OR 연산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결과가 좀 다를 거예요. 홍이 포함되어 있는 자료는 아까 말씀드린 그 세 친구와 200평 이상이라는 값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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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해당하는 값. 그러니까 누가 나오겠습니까? 황비홍, 김서방, 홍삼인, 박배지, 김홍삼까지 모두 다 추출되어 나올 겁니다. 제가 직접 해볼게요. 자, 그리고 확인을 눌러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은 조건들이 나오죠. 이게 바로 and와 or의 차이입니다. 하지만 간혹 여러분들께서 and와 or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 and의 뜻을 밑에다 적어놨죠. 만약에 조건과 조건 사이에 그리고, 이면서, 둘 다 이런 말들이 있으면 and로 해석하시고, 만약에 조건과 조건 사이에 또는, 이거나 이런 말들이 있으면 or로 해석하셔서 다른 줄로 적으셔야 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정도의 내용만 확인하고 관련되어 있는 1번과 2번 문제 풀어볼게요. 자, 그럼 1번 아래의 고급 필터 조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실 이 문제는 이 조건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해 물어보는 거죠. 그럼 이렇게 읽으면 돼요. 같은 줄이면 and고 다른 줄이면 or예요. 그래서 저는 and를 이면서로 읽고 다른 줄을 이거나로 읽어볼게요. 읽어보면 국어가 85 이상이면서 영어가 80 이상이거나 그 다음에 평균이 90 이상이다. 이렇게 읽으면 되죠. 하면 정답에 해당하는 건 몇 번입니까? 바로 3번이 올바른 말이 되겠네요.
2번 다음 중 아래의 표에서 조건 범위로 이 영역을 선택하여 고급 필터를 실행한 결과에 레코드 수는 총 얼마인가? 그쵸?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조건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아까 마찬가지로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조건을 읽어볼 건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같은 줄은 and고 다른 줄은 or입니다. 그 점을 유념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자, 먼저 주소가 경기로 시작하면서, 그쵸? 그리고 요거 무슨 뜻이에요? 이거는 별 자체를 검색하라는 거죠. 자차가 별인 자료 이거나 or를 읽었습니다. 주소가 서울로 시작하는 자료. 이거 찾아달라는 거잖아요. 하면 우선 이 조건에 맞는 값부터 추려내야 할 것 같아요. 그럼 경기로 시작하는 자료 누구 있습니까? 바로 여기와 여기가 있고, 그리고 이게 별만 적었으면 들어있는 값들을 그냥 찾아내면 되는데 물결 별이니까 별 자체가 들어있는 건 얘잖아요. 그래서 이만큼의 조건을 만족하는 건 이크롱에 해당하는 정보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크롱의 값이 추출이 우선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서울로 시작하는 자료 누구 있습니까? 여기 보면 균쌤이 서울시 강남구, 그리고 양꿀순도 서울시 강동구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결국 균쌤, 양꿀순, 이크롱 이렇게 세 개의 레코드가 나오더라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러한 내용을 엑셀에서 직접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입력해 놓았고요. 영역을 잡고 데이터 고급 필터, 다른 장소에 복사를 해서 조건의 범위로 여기를 잡고 그 다음 복사의 위치를 여기로 놓고 확인 한번 눌러볼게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세 개의 값들이 나왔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고급 필터의 조건은 수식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이 수식을 이용한 고급 필터 방식에 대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식을 이용한 고급 필터에서는요, 함수를 집어넣을 수도 있고 말씀드린 것처럼 수식을 집어넣을 수 있어서 이것들을 이용해서 조건을 지정해서 필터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이것은 컴활 1급 실기에서 반드시 해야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잠시 컴활 1급 실기 영상을 조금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본 작업에서 100% 출제되고 있는 고급 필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으로 이 자리의 조건을 이용하고 이 자리의 결과를 나열해서 첫 번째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이러니까 컴활 2급이 85 이상인 값들만 검색되었죠. 그러면 이것과 똑같은 내용을 수식으로 한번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드를 똑같이 써서는 안 돼요. 여기에 있는 말을 쓰면 안 되고요. 엄한 말, 그냥 이상한 말 하나 넣어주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쓰는 건 좀 너무 성의 없으니까 저는 여기에다 이제 조건이라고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뭐 수식이라고 쓰거나 아무튼 뭐 조건, 수식 뭐 이런 걸 편한 대로 적어주시고요.
G4셀만 판단하기 때문에 여기는 참이다, 곧 true의 값이 나타납니다. 데이터, 고급 필터, 다른 장소의 복사, 조건의 범위는 여기로 좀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복사의 위치는 여기로 수정하고 확인을 누르면 어때요? 지금 왼쪽에 나왔던 내용과 오른쪽에 나왔던 내용의 결과가 똑같이 작성이 되죠. 참에 해당하는 내용들만 사실은 갖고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제가 조건이라고 하나 어떤 그 필드를 적었잖아요. 그러면 고급 필터가 이 조건을 조건으로 이렇게 읽어주게 되면요, 요런 자리에다가 가상의 조건이라는 필드를 하나 만들어요. 그런 다음 여기에다가 요 값 있죠. G4가 크거나 같다 85, 요 값을 첫 번째 값에다 이렇게 넣어봐요. 그런 다음에 범위 잡은 요 범위까지, 요만큼의 범위까지의 내용을 이렇게 당겨서 하나하나씩 판단을 해서 거기에 참에 해당하는 정보, 여기 true라고 나온 애들 있죠? 그 정보들의 값들만 이렇게 갖고 오더라 이거죠. 자, 보셨다시피 수식을 이용한 고급 필터에서는 가상의 필드를 이용해서 조건이 참, 그러니까 true가 되는 값들만 필터하는 것이 바로 수식을 이용한 고급 필터를 하는 방식이다 생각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이런 개념보다는 필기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함수나 수식을 이용해서 고급 필터를 하고자 한다면 필드는 반드시 원본의 필드와 다른 이름을 사용해야 합니다. 요것만 좀 주의 깊게 봐주셔도 필기 문제는 풀릴 수 있으니까요. 요것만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것과 관련되어 있는 문제 3, 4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식으로 되어 있는 조건을 이해하기 위해 3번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3번 문제 보시면요. 고급 필터를 이용하여 점수가 전체 점수 평균 이상인 데이터를 추출하기 위한 조건으로 옳은 걸 찾아보라고 되어 있죠. 우선 수식으로 조건을 사용하겠다. 즉, 는으로 시작하는 조건으로 사용하겠다라고 한다면 이 위에 필드는 점수라고 써서는 안 되죠. 그러니까 이 필드의 이름과 반드시 다른 이름을 써야 합니다. 해서 1번과 2번은 절대 정답이 될 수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고요. 자, 표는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이제 점수의 평균 이상인 데이터를 추출해야 하니까 우선은 평균 이상을 구하는 함수를 먼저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평균 이상을 구하기 위한 함수는 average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 average라는 함수는 sum과 사용하는 방식이 동일해서요. 이 안에 범위를 집어넣으면 그 범위의 평균을 구해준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제가 이 점수의 범위를 이렇게 잡아놓고 가로 닫고 엔터를 치면 75라는 점수가 이 점수의 평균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해서 이 부분을 다른 형태, 그러니까 수식을 이용하지 않고 풀려면 점수는 크거나 같다 75점 이상인 데이터를 추출해라, 뭐 이렇게 한 다음에 데이터, 고급 필터, 다른 장소의 복사, 조건의 범위로 여기, 복사의 위치로 여기쯤 잡고 확인을 누르면 어때요? 75점 이상인 남꽁이와 꿀순이가 이렇게 추출되어 나왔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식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수식으로 만들려면 계속해서 강조해드리고 있다시피 위에다가 아무 말을 적어야 돼요. 뭐 이런 말을 쓰든 아니면 뭐 이런 말을 쓰든 아니면 쓰지 않든 아무거나 여기다 적어줘야 합니다. 근데 지문처럼 하려면 여기다 조건이라고 쓰는 게 낫겠죠? 이렇게 적어놓고 나서 그 다음 이제 여기에다가 조건에 맞게끔 는 한 다음에 개인의 점수가 전체 점수의 평균 이상인 데이터를 추출해 보자고 했어요. 그럼 이거 자체로 그대로 보면 이상인 기호는 여기 앞에 요렇게 요렇게 기호로 표현할 수 있고, 또 점수는 점수가 들어있는 내용들 중에 요만큼이 점수잖아요. 이 내용들 중에 가장 위에 있는 데이터를 찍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찍어주고, 그리고 전체 점수의 평균은 average로 구해야죠. 이렇게 한 다음에 점수의 범위를 쭉 잡아줍니다. 그런 다음 이 범위는 밑으로 움직여서도 안 되고 좌우로 흔들려서도 안 되기 때문에 여기를 무슨 참조해야겠어요? 절대 참조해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가로 닫고 엔터를 치면 여기가 true가 나오거나 false가 나오거나, 그러니까 참이나 거짓이 나오는데 이 결과는 사실 별로 중요하진 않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건 이러한 수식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요 정도의 내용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범위를 잡고 데이터, 고급 필터, 다른 장소에 복사, 조건의 범위론 여기, 그리고 복사의 위치론 그 옆에다가 한번 찍어 볼게요. 확인 누르면 어때요? 방금 했던 내용과 그리고 지금 했던 내용의 결과가 동일하다는 걸 알 수 있죠. 해서 수식으로 작업을 하려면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야 하는데요. 이게 사실 어떤 원리로 이 필터가 되는지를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고급 필터를 실행하는 순간 컴퓨터는 삽시간에 이 옆에다가 가상의 필드를 만들어요. 이 이름 그대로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조건이라고 이렇게 적어 놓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 밑에다가 조건으로 사용했던 이 식을 여기에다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얘를 채우기 핸들 쭉 해서 여기에 true가 나오는 자료들이 있죠. 이 true가 나오는 자료들만 이렇게 가져오는 거예요. 헌데 만약에 여기에다가 점수라고 써버리면 여기가 점수라고 써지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하고 얘하고 필드가 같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하기 때문에 똑같은 이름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를 비워놓거나 이렇게, 아니면 뭐 다른 글자를 쓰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실기 강의에서는 제가 이 원리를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했는데요. 지금은 시간 관계상 이 정도의 내용으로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정답은 아까 이미 나왔죠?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계속해서 4번 문제 볼게요. 고급 필터의 실행을 위한 조건 지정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실 이 지문에서도 제가 딱 한 가지의 주제만 강조하고 싶어서 지문을 갖다 놓은 거거든요. 2번 한번 보시면 함수를 사용하여 조건을 입력하는 경우에 원본의 필드명과 동일한 필드명을 조건 레이블로 사용해야 한다? 아니라 그랬죠. 다른 형태의 필드명을 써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틀린 부분이에요. 여기는 함수를 이용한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땐 상관없는데 여기처럼 수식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이거를 다르게 써야 된다고 제가 몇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2번이 정답이고, 그리고 나머지 지문은 보시면 1번 여기 보시면 함수나 식을 사용하여 조건을 입력하면 셀에는 비교되는 현재 대상의 값에 따라 여기가 true나 false가 표시된다 되어 있는데 이렇다 이거예요. 지금 여기가 false 나왔는데 만약에 여기 균쌤이 막 90점이 됐어요. 그럼 여기가 true가 나오는데 이게 true가 나오든 false가 나오든 상관이 없습니다. 내용이 중요한 거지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표시된다. 이거 맞는 말이고, 그리고 3번의 내용 보면 다양한 함수나 식을 혼합해서 조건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거 1급 실기 가면 실컷 여러분들 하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맞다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텍스트를 데이터로 필터링 할 때 기본적으로 대소문자는 구분 안 해요. 그런데 특별한 방법으로 대소문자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바로 search와 find라는 함수인데 이것들을 이용해서 대소문자를 이용해서 검색할 수도 있다라는 예제를 실기에서 만나게 될 겁니다. 자, 아무튼 지금 문제의 정답은 2번이 되겠죠. 다른 형태의 필터인 자동 필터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표 있죠? 이 표에 필드에서 레코드까지 영역을 잡고 데이터 누르고 이 깔때기 모양의 자동 필터를 누르게 되면 이 필드 옆에 역삼각형이 생깁니다. 이게 자동 필터 되었다라는 의미고요. 이 자동 필터는 고급 필터와 다르게 약간 기능이 좀 제한적이거든요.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제가 여기에서 지연 여부가 적합이면서 그 다음에 지역이 경기인 거 검색하고 싶어요. 그 말을 여기다 적어 놓을까요? 자, 이것을 필터하기 위해선 지연 여부 옆에 역삼각형, 그 다음에 모두 선택 해제하고 적합 체크, 확인. 그럼 이미 지연 여부 값들만 보여지고 나머지는 숨김 처리됐다는 거 확인되시죠? 그 상태에서 지역에 해당하는 값을 경기를 체크하고 확인을 누르면 어때요? 지연 여부가 적합이면서 경기인 값 나왔죠? 자, 근데 만약에 이 자동 필터를 이용해서 이거 하고 싶어요. 지연 여부가 적합이거나 지역이 경기. 이거는 자동 필터로 할 수가 없습니다. 구조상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이미 지연 여부에 해당하는 값을 적합을 찍는 순간 적합인 애들만 추출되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역이 경기라는 조건을 또 걸게 되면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되는 and로밖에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즉, 두 개의 필드의 조건을 지정하면 OR 연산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이 특징 기억해 두시고, 만약에 하나의 필드에서 OR 연산은 돼요. 예를 들어 지연 여부가 적합이거나 부적합인 거 하고 싶어요. 그럼 지연 여부 가서 적합 또는 부적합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지연 여부 가서 텍스트 필터에 사용자 지정 필터 가서 여기 같다 그리고 적합 또는 그 다음에 같다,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부적합 이런 다음에 확인을 눌러도 어때요? 이건 가능하죠. 그러니까 하나의 필드에서는 OR가 되지만 두 개의 필드를 조건으로 지정할 땐 OR가 안 된다. 이것 좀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이 자동 필터는 색깔로도 필터할 수 있는데요. 이건 고급 필터에서는 없었던 기능이죠. 역삼각형 누르면 여기 색을 기준으로 셀색으로 필터, 아니면 글꼴 색을 기준으로 여기 글꼴 색을 기준으로 필터, 이런 것들 가능하니까요. 이것도 좀 알아두시고, 그리고 자동 필터는 이 데이터의 형태에 따라 텍스트 필터, 아니면 여기 이렇게 숫자가 들어와 있으면 여기가 숫자 필터, 아니면 이렇게 날짜 필터, 이런 것들이 데이터 형태에 따라 결정이 되는데요. 만약 데이터들이 날짜, 숫자, 텍스트가 막 섞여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숫자 몇 가지를 지우고 그 다음에 날짜도 이렇게 몇 가지를 지운 다음에 그리고 필터를 다시 해보면 지금은 문자가 가장 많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필터를 보면 텍스트 필터라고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근데 여기 텍스트가 요만큼이 좀 지워졌어요. 그리고 여기 숫자도 이렇게 지워졌어요. 그 다음에 다시 필터 해보면 지금 날짜가 제일 많죠. 그래서 날짜 필터가 됐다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텍스트나 숫자나 날짜 등으로 데이터가 혼합되어 있으면 가장 많은 형식을 사용하고 있는 그 필터가 적용된다는 것도 자동 필터의 특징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확인하고 관련되어 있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다음 중 자동 필터가 설정된 표에서 사용자 지정 필터를 사용하여 검색이 불가능한 조건은? 자, 제가 이걸 구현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표를 만들어 놨죠. 얘도 자동 필터 걸어놓고 1번부터 해볼게요. 성별이 남자인 거, 그냥 성별 찍고 텍스트 필터 같음 해서 남자 해도 되고 아니면 남자 이렇게 체크해도 되죠. 이거 충분히 가능한 얘기고, 2번 남자이고 주소가 서울인 거, 지금 이 상태에서 주소지에 해당하는 조건을 서울로만 체크하면 되겠죠. 이것도 충분히 가능한 얘기입니다. 다시 지우기를 하고 3번 볼게요. 나이가 20세 이하이거나 60세 이상인 거. 이건 OR지만 나이라는 필드 안에서만 작업하기 때문에 이 OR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숫자 필터 가서요. 그 다음에 여기 이런 기호들도 있죠. 상위 10 이런 것도 있고 평균 초과 미만 이런 것도 있는데 사용자 지정 필터를 통해서 여기에다가 나이가 20 이하라는 기호를 먼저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또는 나이가 20, 60 이상이라는 걸 이렇게 적어주면 또는도 충분히 가능하죠. 왜냐하면 하나의 필드에서 하는 거니까 OR 연산이 가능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건 몇 번입니까? 4번이죠. 주소가 서울이거나 직업이 학생인 거. 서울이면서 직업이 학생인 레코드는 3행, 5행, 그리고 8행이 있어요. 이 조건을 만족하는 자료들은 이렇게 3개의 레코드가 있는데 막상 주소가 서울인 데이터를 할 때 이미 제주는 사라지죠. 이렇게 해보면.
그리고 확인 누르면 어때요? 그리고 직업이 학생이라는 걸 해보면 요거밖에 안 됩니다. 구조상 OR가 안 됩니다. 다른 필드에서는. 그쵸? 해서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6번. 다음 중 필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자동 필터와 고급 필터의 특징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자, 틀린 거 찾아보면서 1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필터의 각 열에 입력된 데이터의 종류가 혼합되어 있는 경우에는 날짜, 숫자, 텍스트 필터 모두 표시된다? 아니죠. 그게 아니라 이 데이터들 중에서 가장 많이 등장한, 가장 많은 형식이 표현되어야죠. 그래서 모두 등장한다 이 말 좀 빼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1번 틀렸고요. 다음 2번 고급 필터는 조건을 수식으로 작성할 수 있으며 조건의 첫 셀은 반드시 필드명으로 입력해야 한다. 아유, 무슨 말입니까? 필드명과 다르게 써야 한다 그랬잖아요. 그쵸? 이거 주의사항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 틀려야 합니다. 다른 필드명으로 써야 합니다. 그래서 2번도 틀렸죠. 다음 3번 자동 필터에서 여러 필드의 조건을 설정한 경우 필드 간 OR 조건으로 처리돼서 결과가 표시된다. OR가 구조상 안 되는 거 봤죠? 필드가 서로 다르면 OR 안 되고 AND밖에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3번도 틀렸네요. 그렇다면 정답은 4번이죠. 고급 필터는 필터링한 결과를 원하는 위치에 별도의 표로 생성할 수 있다. 다른 장소에 복사라는 옵션이 있었잖아요. 해서 4번만 맞는 말이 되겠네요. 필터에서 고급 필터는 자료를 조건에 맞게 필터하는 기능을 말했죠. 이 고급 필터의 대화 상자에서는 현재 위치의 필터 또는 다른 장소에 복사할 수 있었고요. 또 동일한 레코드는 하나만 추출할 수 있는 특별한 기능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필터를 진행할 땐 숨겨진 셀까지 필터된다는 것도 아실 거예요. 수식을 이용해 조건을 작성할 때는 그 필드의 이름을 반드시 다른 이름으로 사용해야 한다는 특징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필터에서 사용하는 조건들의 예제를 보시면요. 숫자에 해당하는 이상, 이하, 초과, 미만에 해당하는 기호들을 이와 같이 작성을 하시면 되고, 또 와일드카드, 즉 만능 문자를 이용해서 A로 시작하고 A로 끝나고 A를 포함하는 자료를 검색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A로 끝나는 두 글자, A로 시작되는 세 글자와 같은 기호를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와일드카드 자체를 검색하고자 한다면 물결을 와일드카드 기호 앞에 붙여야 된다는 사실도 잊지 말아두세요. 그 외에 부정문, 즉 같지 않다라는 의미는 작다, 크다라는 기호를 넣으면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만약 조건이 두 개 이상 연결되어 있고 그 조건 사이에 그리고 이면서 둘 다와 같은 AND로 연결되어 있으면 이러한 형태로 적어주시면 된다 했고요. 또는 두 개의 조건이 또는 이거나와 같이 OR 형태로 연결되어 있다면 이러한 형식으로 적어주시면 된다 했습니다. 또 다른 필터인 자동 필터에서는 두 개의 필드의 조건을 지정하는 경우에 OR 연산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더 많은 소식은 다양한 채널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합격을 다드리는 균쌤이었습니다.